헝그리앱 티비.
이펀컴퍼니가 MMOARPG 크로스 이터널을 최초로 공개해 유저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. 어떤 게임인지 함께 보시죠. 크로스 이터널은 human, 드워프, 나이트 엘프, undead 등 사 대 종족과 타락한 악의 세력으로 세상을 파괴하는 본능만 갖고 있는 마족 세력 간의 싸움을 그린 판타지 액션 엠엠오알피지인데요. 오픈 필드를 바탕으로 던전 플레이, 실시간 피케이 등 전투 콘텐츠와 다양한 커뮤니티 콘텐츠를 갖추고 있습니다. 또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맹한 전사, 신앙을 중요시 여기며 바람을 느낄 수 있는 레인저, 지식을 추구하며 자연의 이치를 깨닫고자 하는 마법사 등 각각의 특징을 가진 직업군을 통해 액션의 재미를 더했다고 하네요. 특히 크로스 이터널은 기존의 액션 알피지와 동일한 이동 패드 컨트롤과 터치 및 슬라이드를 이용해 이동하고 다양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슬라이드 컨트롤 등 두 가지 조작법을 통해 짜릿한 타격감과 액션성을 극대화하고 있는데요. 그 외에도 스킬 업그레이드를 통해 보다 화려한 이펙트와 콤보를 이용한 짜릿한 타격감을 느낄 수 있으며 직업별 회피 스킬을 통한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통해 한층 더 강력한 액션의 묘미를 제공할 예정입니다. 다양한 전투 콘텐츠와 슬라이드 컨트롤 등을 통해 화려한 이펙트와 짜릿한 타격감을 느낄 수 있는 액션 MMORPG 크로스이터널. 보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
헝그리앱 티비.